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다이어리의 앙찌입니다. 오늘은 배당 귀족주와 관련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매년 다우존스 지수에서 25년 연속 배당을 늘려온 배당 귀족주 리스트를 발표하는데요. 2019년에는 배당 귀족주가 총 57개였는데 이번에 7개가 새롭게 추가되면서 총 64개가 됐습니다. 우리 배당주 투자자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장바구니에 넣을 든든한 종목이 7개나 추가가 됐다는 거니까요. 새롭게 추가된 7개 종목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짧게 기업 소개를 해드리자면 페트병이나 포장 필름 같은 포장재를 만들고 판매하는 암코어, 천연가스를 저장하고 운송하는 엠모스 에너지, 편의점이나 약국 등의 상가를 임대해주는 리얼티 인컴, 아파트 주택자산 임대회사 SX, 백화점 이월 상품을 싼 값에 판매하는 프리미엄 아울렛 로스 스토어, 리튬 소재를 공급하는 요즘 테슬라와 함께 주목받는 전기차 관련주 알버말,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현대글로비스, 삼성 SDS처럼 국제해상 항공운송 서비스를 제공하는 익스피다이터까지 이렇게 총 7개 기업입니다. 주목할 만한 것 중 하나는 리츠 종목이 2개나 새롭게 배당 귀족주 리스트에 포함됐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총 57개의 리스트 중에 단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리츠는 요즘같이 시장 변동성이 심할 때 안전자산 선호 심리로 오르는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리스크 분산용으로 채권이나 금 대신에 담아두기에 좋은 상품인데요. 게다가 리얼티 인컴은 미국에서 가장 안전한 리츠로 평가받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월배당이라는 메리트를 가진 종목이기도 합니다. 마침 배당 귀족주라는 자격도 얻게 됐으니 더 믿음을 갖고 투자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건 세계 1등 리튬 생산업체인 알버말이 배당 귀족주 리스트에 올랐다는 겁니다. 이 회사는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세계 4대 리튬 회사 중에 하나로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 배터리에 소재를 공급해주는 곳입니다. 테슬라가 요즘 승승장구하면서 같이 주목을 받는 종목인데 미래 성장 산업인 전기차 산업에 투자를 하면서 배당 안전성까지 같이 확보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기업들도 충분히 좋은 기업이니까 차근차근 살펴보시고요. 배당 귀족주 64개 리스트는 제 블로그에 올려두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왜 배당 귀족주에 주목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보시면 배당 귀족주는 지난 10년간 전체 수익률 측면에서 시장을 항상 이겨왔습니다. 2009년부터 2019년까지 배당 귀족주가 연평균 16.6%의 수익률을 올렸고요. 이는 시장 수익률인 15%를 넘는 숫자입니다. 즉 배당의 안전성뿐만 아니라 전체 수익률 측면에서도 시장에 결코 뒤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입증된 셈이죠. 그렇지만 이런 의견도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저 정도가 아니라 시장을 많이 초과하는 수익률을 내고 싶어. 그러려면 IT나 바이오 같은 성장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런 배당 귀족주에는 그런 기업들이 별로 없잖아. 왜냐면 그런 고성장 기업들은 비교적 신생 기업들이니까. 그 말도 분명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작년에는 배당 귀족주들보다는 애플이나 아마존, 구글 같은 고성장 기업에 더 많은 관심을 뒀었습니다. 시장이 너무 좋았으니까요. 그렇지만 올해에는 미국 시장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들이 좀 있습니다. 특히 저번 주 1월 마지막 주는 그야말로 하락장이었습니다. 물론 일시적인 하락일 수도 있지만 작년에 비해서 우려가 더 많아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배당 귀족주가 특히 빛나는 건 이런 위기 때입니다. 떨어질 때 덜 떨어지고 회복될 때 더 빨리 회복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 같은 때 배당 귀족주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